지금 안감으로 그냥 다는 거예요. 흰색이면 돼. 동정이 이게 목걸이 역할이잖아요. 그래서 입고 없고 되게 차이가 난대요. 옛날에는 이렇게 해서 동정이 이렇게 세모였잖아? 근데 요새는 거의 직각이에요. 직각이 더 훨씬 편해. 근데 이거 6주 말고 12주를 해도 진도가 똑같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느슨해져. <laughs> 안 들어. 아, 그냥 가자. 막 이러면서 선생님 또 해주겠지. 바늘에 실 껴오세요. 설명 조금 이따 해드릴게요. 핀도. 이거 설명 다 하고 선생님 앉아 계세요. 거기 가서 해드릴게요.
어쨌든 이 설명도 그래야 돼.
아, 그래. 이거 들으셔야 돼. 이거 내가 되게 잘해, 이거. 이런 사람은 그냥 알고 죽으면 안 되잖아.
동정 사이즈를
가르쳐주고 죽어야지. 딸도 없는데.
유행에 따라 다르다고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이거 유행이, 한복이 유행이 없어. 맨날 똑같아! 이러지 말고 유행이 엄청 있대요. 이게 민감한 디테일 유행이 있어요. 항상 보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예뻐. 손으로 해. 이 손바느질 죽어도 안 하시는 분들 있잖아. 미싱을 박아? 이런 사람들 있잖아. 여기 박는다? 그럼 다 해놓고 거지저고리가 되는 거지. 우리 또 그런 것도 용서 못해. 에이, 깝깝하다. 이게 말이에요. 여기를 막잖아? 그럼 비기 싫어. 이거 뚫어놔야 돼.
아, 막지 않고 뚫어요?
여기 꼬매면 비기 싫어.
아, 꼬매지 마요.
우리 엄마가 이걸 또 되게 잘해요. 그래가지고 내가 뭘 해놓잖아? 맨날 틀렸대. 가르쳐주지도 않으면서. 뻑뻑 찔러. 이걸 숨뜨기라 그래요. 아이고, 지금 바늘이 엄청 두껍다. 숨뜨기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예뻐요.
홈질인데 길고 짧고
아니, 1mm 박음질.
이게 1mm 박음질.
이렇게 해놓으면요, 입었을 때 이게 표가 나. 너무너무 예쁜 거야.
우리 엄마가 맨날 바느질하면서 동정 다는 거라도 가르쳐야 될 텐데 맨날 그러셨어. 그래서 동정만 다냐고 내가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 이렇게 가서 쫙 했어. 몇 개 해서 잘라.
여기는.
이렇게 돼가지고 이 안쪽은 여기는 그냥 공그르기 똥똥똥똥 가셔도 돼요.